안녕하십니까. 오늘은 기술적 분석이란 무엇인가 공부하겠습니다. 왜 기술적 분석이 중요합니까? 거기에 대한 시원한 설명 오늘 여러분께 보이겠습니다. 기술적 분석, 우리가 지난 시간은 경영 분석했어요. 경영 분석을 우리는 기본적 분석이라고 부르고 있어요. 기본적 분석과 기술적 분석이 있는데 지난 시간까지 기본적 분석, 내재 가치를 공부했어요. 반면 오늘은 기술적 분석, 기술적 분석이라 하면 수요 공급을 우리가 분석하는 거예요. 수요와 공급을 분석하는 거예요. 증권시장에는 재료보다, 시장에는 재료보다 수급이 우선이다 라는 격언이 있습니다. 우리 시장에는 재료보다 수급이 우선이다 라는 격언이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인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가 재료라 하면 일반적으로 호재성 재료를 말하는 거겠죠. 호재성 재료. 호재성 재료, 좋은 소식이 많이 떴는데, 많이 나오고 있는데 왜 주가가 안 올라가지? 일반적으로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면 주가가 많이 올라가야 되는데 올라가긴 하나 생각보다 못 올라가는 경우도 있고 올라가야 되는데 안 올라가는 경우도 있어요. 왜 그런지 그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증권시장에서 호재성 재료라 하면 경영 실적이 좋아진 거겠죠. 돈을 많이 버는 거예요. 순이익이 증가한 거예요. 그래서 내재 가치가 많이 좋아진 거예요. 내재 가치가 좋아지다 보니 저평가로 불리고 있는 거예요. 많이 저평가되어 있구나. 앞서 경영 분석에서 저평가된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권했어요. 왜? 내재 가치만큼 상승할 거기 때문에 우리가 매수를 권하는데, 근데 시장 보니까 생각만큼 안 올라가요. 왜 그럴까? 봤더니 수급이 없는 거예요. 돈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뭐 삼성전자 앞으로 더 지금보다 2배 이상 올라간다, 현대차도 올라간다, 뭐 포스코도 올라간다, 뭐 여러분께 제가 NC소프트 예, 올라간다 라고 말을 하는데 여러분 매수할 수 있나요? 물론 매수할 여력이 있겠으나 생각보다 많이 못 사겠죠. 왜요? 돈이 없어요. 워낙 주가도 비싼 데다가 앞으로 상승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주식을 살려고 그러니 돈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그래서 우리 시장에서는 아무리 좋은 호재성 재료가 있다 하더라도 내가 돈이 없으면 사질 못해요. 매수를 못하면 상승을 못하는 거겠죠. 어차피 주가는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요. 사람에 의해서 움직이는데 내가 사지 못하면 움직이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그런 얘기입니다. 여기서 수급이라는 얘기 뭐죠? 수요와 공급이겠죠. 수요 공급을 줄여가지고 수급 이렇게 불러주는 거예요. 수요와 공급이 우선이라는 얘기예요. 다시 말해서 바꿔 말하면 A라는 종목이 별 재료는 없어요. 실적도 뭐 작년하고 큰 차이도 없는 것 같아요. 배실배실 돼요. 근데 내가 로또 복권에 당첨돼 가지고 한 10억이 생겼어요. 집도 사고 차도 사고 뭐 가전제품 싹 바꾸고 등등등 바꾸고 다 바꾸고 옷도 사고, 그런데 또 돈이 남아요. 땅도 사고 뭐 상가도 사고 그래도 돈이 남아요. 그럼 어떻게 해요? 에이, 저거 은행에도 일부 넣어놓고 저 A라는 주식 올라갈지 안 올라갈지 관심은 없고 포트폴리오 차원에서 A라는 주식이나 좀 사두자. 그래서 매수하는 경우도 있어요. 내가 돈이 있으면 재료는 쌈박한 게 없다 하더라도 시장에 유동성이 풍부하면 그 돈이 돌다 돌다 주식시장으로 유입되겠죠. 그러면 매수하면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는 거겠죠. 바로 그 이야기입니다. 따라서 이 재료라 함은 경영분석이에요. 실적 호전, 순이익 호전, 따라서 내재가치 상승, 저평가, 그런데 실제로는 수급에 의해서 움직인다 라는 것이겠죠. 그러면 이 수급이 무엇이냐? 이 수급을 파악하겠다는 거예요. 또 하나, 기술적 분석을 우리가 할 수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앞서 지난 시간에 잠시 말했지만 그 재무제표라는 것은 1년에 한 번, 좀 부지런한 회사는 1년에 두 번 반기 실적 나와요. 더 부지런한 회사는 분기 실적 3개월에 한 번씩 나오죠. 근데 3개월에 한 번 나오게 돼서 내재가치 평가를 하고 끝나면 3개월 내내 주가는 그대로 있는 게 아니잖아요. 주가는 오늘도 움직이고 내일도 움직이고 내재가치는 그대로 있는데 주가는 그대로 움직여요. 삼성전자 어제와 오늘 회사는 별 차이가 없어요. 뭐 불난 것도 아니고 경영진이 바뀐 것도 아니고 뭐 그래요. 그런데 주가는 막 올라가요. 그 다음 날 보니까 또 괜히 막 떨어져요. 왜 그러지? 내재가치 그대로 있는데 왜 주가는 지가 막 출렁거려? 이상하죠? 아마도 우리가 밖을 내다보면, 밖에 나가면 바람이 계속 불어요. 바람이 계속 부는 이유랑 같지 않을까요? 그쵸? 왜요? 일반적으로 태양의 복사열이 다르기 때문에 지표면에 어디는 숲이 있고 어디는 땅이고 어디는 시멘트고 건물이고 누구는 강이 있고 바다가 있다 보니까 복사열이 달라요. 따라서 고기압에서 저기압 쪽으로, 차가운 데서 뜨거운 쪽으로 바람이 불어가는 거예요. 이해가죠? 그렇듯이 주가도 매일 움직이고 매시간 움직여요. 재무가치는 그대로 있다 하더라도. 왜요? 사람에 의해서 움직여요. 사면 올라가고 팔면 빠지는 게 주가예요. 따라서 수많은 투자자들이 있죠. 수많은 투자자들이 있는데 그 투자자들의 자금 사정이 매일 변하는 거예요. 투자자들이. 나는 올라갈 것 같으니까 파는 거고, 또는 내가 갑자기 돈이 필요하니까 파는 거겠죠. 갑자기. 어떤 사람은 여유자금이 생기니까 하나 사두는 거고, 모든 투자자들의 자금 사정이 다 같을 수는 없잖아요. 자금 사정이 다 달라요. 기업체마다 자금 사정 달라요. 급하면 파는 것이고 여유가 있으면 또 매수하는 것이고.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가 그 수급을 위해서 수요와 공급을 파악해 가지고 시장이 올라갈 건지 내려갈 건지 그거 파악하는 게 기술적 분석이다 라고 보는 것입니다. 수요와 공급, 수요가 많아요, 공급보다. 우리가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를 들어보면 아파트, 우리 단지가 아파트에 1000가구가 살아요. 1000가구가. 근데 우리 아파트를 사겠다는 사람이 무지 많아요. 한 10가구가 사겠다는 거예요. 외부에서 한 10의 투자자들이 와가지고 우리 동네에 아파트를 사겠다는 거예요. 근데 매물이 5개가 있어요. 그거 어떻게 하죠? 10사람이 5개를 소화시키겠죠. 그래도 어떻게 돼요? 5개가 이제 남아있는 거죠. 매수가 5개 있으면 매도는 안 나오나요? 매도는요, 항상 나오게 돼 있어요. 매도는 항상 나온다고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들이 주식을 사면 평생 가져가나요? 주식을 사는 순간 뭐죠? 잠재적인 매도 세력이죠. 그렇지 않을까요? 우리 대학생들 남자친구 여자친구 사귀면 평생 가나요? 잠재적인 이별의 대상이 될 수 있는 거죠. 마찬가지예요. 주식은 우리가 왜 사요? 주식을 우리가 사는 이유는 팔려고 사는 거예요. 팔려고 사요. 그래서 주식을 가지고 있는 모든 투자자들은 잠재적인 매도 세력이에요. 우리 아파트도 마찬가지겠죠. 1000가구가 살고 있으면 이 1000가구가 모두 다 잠재적인 매도 세력이에요. 언젠가 팔겠죠. 언젠가 그 기간이 문제겠죠. 따라서 10가구가 사자고 했고 팔자가 5가구인데 그 5가구 해결되고 나면 5가구가 그래도 매수 대기하고 있어요. 그러면 팔자 물량은 항상 나온다고요. 팔자는 항상 나오게 돼 있어요. 왜? 잠재적인 매도 세력이 1000가구가 있기 때문에 물량은 항상 나와요. 단지 좀 가격, 거래량은 증가하겠죠. 거래량이 증가할 거고 가격이 상승하겠죠.
사자가 5명이 대기하고 있으니까, 그쵸? 네, 거래량이 증가할 것이고, 5가구 해결했으니까 거래량 증가할 것이고 가격도 상승하게 되겠죠. 따라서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건 우리가 매수를 권한다라고 보는 것입니다. 반면에 이제 사자는 5가구예요. 근데 팔자는 10가구가 있어요. 해결하고 나면 팔자만 5가구가 있어요. 누군가 사러 왔어요. 사러 와서 보니까 매수는 없는데 팔자만 잔뜩 대기하고 있어요. 사러 왔다가 움찔하겠죠? 그냥 가겠죠. 그렇지 않겠어요? 사러 왔는데 전부 다 팔겠다고만 그러고 있어요. 뭔가 주춤하고 갈 겁니다. 그렇지 않을까요? 네. 나 저 사람 마음에 드는데 옆에 있는 친구들이 다 별로라고 그래요. 그러면 나도 뭔가 찜찜한 거겠죠? 바로 그런 거 아닐까 싶어요. 그러다 보니 이제 거래량이 감소하겠죠? 거래량이 감소하다 보니까 급한 매물은 항상 나오게 돼 있어요. 잠재적인 매도 세력이 항상 1000가구가 되게 한다고 그랬죠? 1000가구 중에서 누군가 또 자금 사정이 급한 사람, 급히 이사갈 사람 생기겠죠? 급매물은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가격은 하락한다, 이런 얘기입니다. 이런 건 우리가 이제 매도를 권해야 되는 거겠죠. 따라서 거래량이 감소하고 가격이 하락하는 건 우리가 매도, 반대로 거래량이 증가하고 가격이 상승하는 건 매수, 이렇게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면 거래량과 가격을 분석하면 되겠구나. 그렇지 않을까요? 마찬가지예요. 거래량과 가격을 분석하는 게, 그게 뭘까요? 그래프죠. 이게 주가예요. 밑에는 거래량이 있어요. 그래서 주가와 거래량의 상관관계를 파악하게 되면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주가가 상승하는 걸 찾으면 되겠죠? 거래량이 감소하면서 주가가 하락하는 건 우리가 매수 안 하고 가지고 보유하고 있다면 팔면 되는 거 아닐까 싶어요. 그러면 우리 시장에서 수요가 우선이냐 공급이 우선이냐, 즉 사자가 우선이냐 팔자가 우선이냐, 키는요, 메인은 사자에 있어요. 사자가 많으면 올라가는 거고 사자가 없으면 감소하는 거예요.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모든 매매는 사자가 우선이에요. 사자가 많으면 올라가는 것이고 사자가 없으면 하락하는 거예요. 뭐든지 상투 치고 빠질 때는, 상투 칠 때까지 올라갈 때는 매수 세력이 있는 거지만 상투 치고 빠질 때는 그만큼 매수 세력이 끊기기 때문에 하락하는 거예요. 이해가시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기술적 분석 공부할 건데, 기술적 분석은 뭐라고요? 수요 공급을 공부하는 거예요. 거래량과 가격, 주가의 움직임을 보는 거예요. 오늘 이상 기술적 분석, 즉 수요 공급 분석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